안녕하세요. 이번 기회를 통해서 고마운 사람에게 그동안 못해왔던 말들을 전해보려고 합니다. 반말로 진행할 예정이고요. 삼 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모든 진심들을 전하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생략된 것들이 너무 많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간략하게 해보겠습니다. 예쁘게 봐주세요. 이 영상으로 한국에 있는 친구, 너한테 오랜만에 인사를 전하고 싶어. 친구야 안녕? 잘 지내고 있겠지? 이 자리를 빌려서 그동안 담아두기만 했던 고마운 마음들을 표현해보려고 해. 한국어 공부에도 그렇고 너가 나한테 많은 도움을 줬던 것 같아. 기억나는지는 모르겠지만 몇 년 전에 너가 나한테 이런 말을 한 적 있잖아. 인생에 겪은 많은 경험들이 결국 성장에 도움이 된 것 같고 자연스러운 배움의 일부분이라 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했는데 이 말이 내겐 정말 인상 깊었어. 너도 나한테 경험이었고 내 성장에 도움이 되었기 때문이지. 덕분에 변화를 경험하고 싶게 됐어. 어떻게 됐냐면 널 보기만 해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낄 수 있고 그만큼 너가 남들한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할 수 있는 게 너무 신기했어. 타인을 대하는 태도도 그렇고 최선을 다해서 무언가를 해내려는 모습이 내 눈에는 정말 멋있어 보였고 닮고 싶었어. 그래서 처음에는 너한테 좋은 친구가 되기 위해서라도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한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이제는 꼭 너 때문만이 아니더라도 더 좋은 사람이 돼서 받을 만큼 많이 베풀고 싶고 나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눠줘야겠다, 나눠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되었어. 어떻게 보면 너는 나한테 많은 걸 가르쳐줬다 이 말이야. 대회 나간다고 없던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건 아니고 이건 실화야. 진심이야. 그동안 친해지려고 노력하는 나를 이해해주고 받아줘서 고맙고 바쁠 텐데도 같이 시간을 보내줘서 고마워. 표현을 많이 못했지만 진심으로 고마웠어. 내 진심을 전하기 위해 이런 말들을 하는 것도 있지만 너가 정말 좋은 사람이고 선한 영향력을 가진 그런 대단한 존재라는 걸 꼭 알아줬으면 좋겠어. 하고 싶은 말들을 하기엔 삼 분이 너무 짧은 것 같지만 시간 관계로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할게. 마지막으로 요즘은 서로 연락을 잘 안 하지만 고등학교 때부터 성인이 된 지금까지 나의 친구가 되어줘서 고맙다고 정말 얘기해주고 싶었어. 내가 도와줄 수 있을 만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하고 앞으로 무슨 활동을 하든 꼭 응원할게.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맙고 오늘도 수고했어. 코로나 조심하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보자.